재밌는 거 없나? 아! 맥북 프로 루머 떴네? 기존 썬더볼트 유에스비 A, 여기 HDMI? 그럴 리가 있어? 잘못 본 거 아니에요, 저? 이거 HP 랩탑인데? Hi guys! 고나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랩탑은 바로 짠! HP 엘리트북 신제품. 윈도우 경량화 랩탑 중에서 프리미엄급이다 보니까 정말 부족함 없이 실컷 써봤는데요. 사무용 비즈니스 용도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사진 편집도 하고 또 몰래몰래 게임도 하는 그런 다양한 용도로 쓰게 되더라고요. 주요 특징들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도 사무용 랩탑이라는 용도로 먼저 사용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업무를 보는 게 가장 중요했어요. 그래서 정작 아이패드 프로로는 기획안 작성이나 뭐 이메일 커뮤니케이션밖에 안 하지만 랩탑보다 그거를 더 자주 들고 다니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 끝내주는 연결성 때문인데, 그런데 HP 엘리트북은 LTE 모듈이 있어서 아이패드의 그 연결성에다가 윈도우 오피스 작업의 편의성까지 딱 더해지다 보니까 완벽한 사무용 랩탑의 역할을 해줬어요. 무게는 고작 일 점 삼이 킬로그램, 그리고 두께도 역시 고작 십육 밀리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물리적인 휴대성까지 더해줘서 와, 이제는 LTE 모델 여부도 랩탑을 고를 때 하나의 기준이 되겠다 싶더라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딱 크게 두 가지 키워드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력함, 청결함, 외부 오염과 충돌에 대비해서 무려 열아홉 가지 mil-spec 테스트를 통과한 그 단단한 본체 프레임이 여기에 사용됐어요. 그리고 요즘에 아마 다들 저와 같을 것 같은데 알코올 솜, 스프레이 이런 거 항상 챙겨 다니면서 손도 손이지만 매번 우리가 만지작대는 핸드폰, 노트북 이런 거 아주 열심히 닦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번 HP 엘리트북은 이런 것도 고려를 해서 알코올 솜으로 천 번 이상 막 닦아내더라도 외관 부식이나 변형 없이 그냥 우리가 맘 푹 놓고 닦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야외에서 좀 사용할 일이 많았어요. 그때도 되게 좋았던 게 일단 모니터 anti-glare 패널이라서 야외 빛 비침 현상이 적어서 눈이 아프지 않아서 좋았고요. 밝기는 최대 천 니트나 되기 때문에 야외 시인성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부담 없이 캠핑이나 캠크닉 갈 때 이거 딱 가볍게 챙겨 다니면서 LTE 이용해서 서울리아님이랑 또 야외에서 꼬꼬무도 같이 보고 재밌게 사용했어요. 제가 최근에 계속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을 받은 제품들을 리뷰를 해보고 있는데 확실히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어난 게 체감돼요. 캠핑을 가면은 아무래도 충전 없이 장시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덟 시간 정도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서핑하고 기사 보고 영상 보고 그리고 이메일 회신하면서 사진 예쁘면 사진 편집도 하고 이렇게 충분히 사용 가능했어요. 그리고 또 썬더볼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필요할 경우에는 랩탑에서 가장 취약한 그래픽 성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되는데요. 저도 실제로 편집할 때 여기 뒤에 있는 이지피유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엘리트북의 경우도 비즈니스용 랩탑 용도로 사용을 하다가 필요할 경우에는 간단하게 썬더볼트 하나만 이지피유에 연결을 해주면 충전이랑 그래픽 카드 사용이 하나의 케이블로 동시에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별도의 그래픽 카드를 내장한 데스크탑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애초에 포트가 다양하게 있어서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원한다면 이런 방식으로도 썬더볼트 독을 이용해서 포트를 엄청나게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랩탑이니까 스펙도 훑어봐야죠. 프로세서는 십일 세대 인텔 아이 세븐 일일육오 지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됐고요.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을 사용해요. 제가 다른 리뷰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번 인텔 십일 세대 랩탑용 프로세서의 꽃은 뭐니뭐니 해도 이 아이리스 엑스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아이 세븐 같은 경우는 전 세대 대비 두 배가량 빨라져서 이제는 정말 외장 그래픽이 없는 랩탑으로는 오피스밖에 못해, 이런 말 안 통해요. 다 할 수 있어요. 램은 십육 기가에다가 오백십이 기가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탑재로 멀티태스킹 혹은 부팅이나 게임과 같이 로딩 속도가 아주 아주 중요한 task에서도 강점이 분명히 있고요. 솔직히 이게 비즈니스 랩탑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성능이 차고 넘치죠. 그런데 업그레이드에 있어서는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는 쉬운 반면 추가 슬롯이 있지 않아서 교체하는 방식으로 해야 되고요. 메모리는 온보드 방식이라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 그래서 처음 구매할 때 메모리 용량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제가 써본 HP 랩탑 전부 보안 관련된 기능들이 아주 많이 잘 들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이 엘리트북 역시 만만치 않더라고요. 가장 먼저 HP SureView. 카페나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 외부에서 보안에 좀 민감한 자료를 우리가 볼 때 외부에서 남들 시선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작업 가능하게 만드는 SureView입니다. 그리고 웹캠 해킹 사고들 많죠. 또 요새는 화상회의도 많아져서 이거를 그냥 닫아두고 쓰기엔 좀 그렇고, 근데 또 매번 귀찮게 포스트잇이나 스티커로 붙였다 뗐다 하기도 싫고, 그런데 이럴 필요 없이 물리적인 버튼으로 간편히 웹캠을 가릴 수 있는 Sure Shutter도 있습니다. Sure Run은 해커가 악성 코드를 오에스에 심어서 오에스에 설치되어 있는 에이브이 솔루션이나 백업 에이전트와 같은 주요 프로세서를 공격할 수 있는데, 그럴 때 다양한 프로세서에 대한 외부 공격들을 차단하고 주요 애플리케이션들이 계속 실행할 수 있게끔 함으로써 오에스 단의 외부 공격을 방어하는 프로그램을 Sure Ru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Sure Click이 있는데, 사용자가 악의적인 웹사이트를 방문해서 malware에 감염되거나 혹은 수신된 메일에 첨부된 파일이 악성 코드가 있을 경우 첨부 파일을 실행함과 동시에 malware에 감염되는 현상을 방지해주는 기능을 Sure Click이라고 해요. 그리고 Sure Recover가 있어요. 이거는 피씨가 악성 코드에 감염돼서 운영체계가 파괴됐을 때 운영체계 재설치가 필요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오에스 재설치하는 방법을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인터넷 연결만으로 자동 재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오에스 복구 프로그램을 Sure Recover라고 합니다. 기본 번들로 사천구십육 단계를 지원하는 스타일러스 펜도 함께 지원합니다. 가장 익숙한 애플 펜슬하고 비교를 하면은 얘가 좀 더 두꺼운 편인데 필기감은 실제 펜과 얘가 좀 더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펜 자체 역할도 있겠지만 디스플레이 무광 코팅이 펜 팁이 닿았을 때 미끌거리기보다는 좀 착 잡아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필기 위주로 쓰는 저는 끄적일 때마다 좀 닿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저 솔직히 동일한 프로세서를 사용한 랩탑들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특히 올해 인텔 십일 세대 랩탑 프로세서가 워낙 잘 나와서 다들 정말 좋았는데 뭔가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도 이렇게 컨셉이 잘 잡혀있는 랩탑이 있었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단단한 디자인, 가볍고 작아서 좋은 휴대성, 언제 어디서든 접속 가능한 LTE 모듈, 소프트웨어를 통해 지원하는 비즈니스급 보안 솔루션까지. 이건 그냥 회사원들 갖고 다니는 비슷비슷한 랩탑이라기보다는 정말 정말 프로페셔널하고 막 자기 데이터 관리 끝장나게 잘하는 그런 사람이 사용할 것만 같은 랩탑이에요. 이거 주는 회사 있으면 저도 지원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알려주세요. 갈게요. 그럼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Bye guys!